다윗의 폭포를 지나서 아, 무서워.
이거 그냥 갈까?
어?
애들 어렵겠다. 이거 그냥 한번 관광이나 하고 가자.
여기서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, 여보. 여기서 내려가는 게 더
다 위험해. 저기, 저기로 가.
위험해.
여기?
어.
여기도 위험해. 저기도.
그래?
또 와야 돼.
또 와야 돼?
어.
진짜? 그럼 어렵겠다.
아니면 저쪽으로 내려가든지.
저쪽이 어딘데?
저 엔게디 쪽으로 내려가. 그렇게 가? 근데 왜 도로를 가야 돼? 그냥 가자.
지금 내려갈 때 힘들 것 같은데.
여긴 괜찮아. 참.
한영아, 내려와. 그럼 아까 처음부터 거기 갈래.
그냥 내려가. 여기.
아, 처음부터 거기 갈래. 처음부터 그 맞은 폭포 갈래.
좀 비켜줘.
엄마?
내려가겠어.